순간이동을 해볼 거예요. 순간이동을 엄청 많이 해봤는데 오늘은 제일 멋진 걸로 해볼게요. 순간 이동! 야! 어, 뭐지? 어, 이거 뭐지? 어? 아, 힘들어.
순간이동하느라고 힘들었나 봐요.
순간 이동! 아, 왔어요, 컨디셔방에. 우, 순간 이동!
어? 한 명 어디서 나왔어요? 저건 코예요, 라면이에요?
순간 이동!
<laughs>
하나, 둘, 셋, 순간 이동! 하나, 둘, 엄마, 이거 계속 알고 있어. 잠시만 멈춰봐요. 멈춰! 아, 됐어요. 하나, 둘, 셋, 야! 엄마 이제 한, 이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 하!